북측이 최악의 상태를 고난의 행군으로 이겨내고 이제 자신감을 갖게 된 것 같이 좋았다.
<laughs>
저는 어, 청문회보다 이 공무원으로서, 국가 공무원으로서 사상 검증을 좀 해야 된다.
음, 음, 음,
이천삼 년에 좀 문제가 되었던 게 한 인터뷰에서 아이가 누구인지 알기 위해서 같이 목욕도 하고 그 아이 자취방에 가서 술도 같이 먹어봐야 한다.
음. 아,
근데 그때 이 나이스라는 이 교육행정정보시스템, 우리가 그 학생부를 적는 그 시스템의 문제점을 지적하다가 어, 설명을 위해 그렇게 나온 말이라고 해명은 했지만 그때 이분이 중학교에 재직 중이었단 말이에요.
음, 음, 음.
근데 술을 먹어요?
지금 이 최교진 교육부 장관에 대한 논란이 제가 봤을 때는 좀 이렇게 본격화되지는 않고 이게 간간히 흘러는 나오고 있는데 아마 저는 내일 인사청문회 과정을 통해서 상당히 많은 부분들이 확인이 될 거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내일 열리는 청문회에서의 최대 쟁점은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네. 네, 최대 쟁점이라고 하는 것이 어떤 사상의 문제, 그 다음에 또 그 조국 네, 전 장관의 가족에 대한 비호 문제, 그 다음에 입장을 하루 만에 또 바꾼 문제, 그 다음에 또, 어, 여러 가지 또 음주운전 같은 네, 그런 법을 지키느냐에 대한 어떤 그 문제, 그리고 가장 최근에는, 어, 그 비서실장이 저체온증으로 객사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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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근데 거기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은 다르게 기술을 해서 좀 논란이 그 지역사회에서 된 점까지 있어서 어 제가 크게 좀 전반적으로 묶어보니까 한 열한 가지 정도 쟁점이 있겠다.
음, 음, 아, 네, 아,
적어도.
아, 내일.
네, 그렇게 저는 좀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내일 인사청문회도 밤 열두 시 전에 끝나기는 어렵겠네요.
어렵습니다.
아, 그런가요? 아니, 정말 뭐 야당에서 여기에 대한 준비를 좀 철저하게 하시고 계시는지 모르겠어요. 이제 국회 개원하고 바로 첫 아마 일정이 아마 이 인사청문회가 될 것 같은데 이 최교진 후보자의 많은 논란들이 있습니다만 처음에는 음주운전 논란이 상당히 많았고요. 그것도 제일 처음에는 수치를 얘기를 하지 않다가 최근에 그게 공개가 됐어요. 본인이 동의를 해서 경찰청에서 공개를 했다고 하는데 그것도 좀 문제가 있는 것 같고요.
맞습니다.
음,
그 마지막에 겨우 받아낸 그 수치가 김민전 의원실에서 네, 요청을 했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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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영 점 일팔칠 퍼센트.
음,
근데 요것은 이제 강등이나 정직에 해당되는 징계 사유가 되는데 거기서 딱 소주 반잔이면 영 점 이가 나오겠죠?
음, 네, 네.
반잔 정도. 그러면 뭐 사람에 따라 다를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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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는 반잔 이하일 거라 생각하지만. 근데 영 점 이가 되면 이거는 해임이거든요.
아, 음,
이게 뭐가 문제냐면 그때 뭐 벌금 이백만 원 정도 나왔던 걸로 제가 기사에서 확인을 했는데 우리 이 교원들에게는 한 번에 아웃시키는 것이 바로 이 음주운전에 대한 교원 징계법이에요.
네, 음, 그렇죠. 네, 네, 네.
그런데 교육부 수장에게는 이게 나이롱이다? 이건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요. 이건 좀 이해가 되죠. 저도 제일 처음에 이 수치는 모르고 그 벌금 이백오십만 원이니까 이백만 원 정도 나왔다 그래서 아, 그렇게 수치가 그렇게 세지는 않았나 보다. 저는 뭐 그때 당시 기준은 영 점 영팔이 아니라 영 점 일이었을 거예요.
네.
그때 그 단속됐을 때. 음, 그래서 영 점 일팔칠이면 어우, 생각보다 굉장히 높은 수치인데, 네, 벌금이 생각보다는 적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거든요.
그냥 봤을 때 만취죠.
좀 이 부분에 대한 논란도 아마 내일 아마 저는 인사청문회에서 가장 먼저 문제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 이후에 나온 이 최교진 후보자에 대한 논란 중에 좀 눈에 띄는 논란 중에 하나가 과거에 열여섯 차례에 대해서 방북 승인을 받은 점이고, 또한 천안함 음모론을 주장을 하시고 북한 찬양단체 후원을 독려하는 등 어떤 친북 행보를 보였어요.
네. 네.
본인뿐만 아니라 본인의 자녀들의 어, 어떤 이런 단체 가입이라든지 단체 후원에 대한, 후원에 대한 내용도 있었다는 점. 그리고 그 딸, 그러니까 최 후보자의 딸이 체제전환 운동 정치대 조직위원을 지낸 바가 있는데, 어, 교육부 수장으로서의 어떤 이런 정치 이념적인 행보, 이런 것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을 하시나요?
사실 주변에 있는 많은 학부모들께서 우려하는 부분이 이 대목입니다.
음. 음.
교육은 정치의 어, 희생양이 돼서는 안 되는데 지금까지 계속 그래왔어요.
음.
아무래도 교육감 직선제를 하다 보니까 모두가 뭐 당의 이름을 걸고 나오지 않지만 눈 가리, 눈 가리고 아웅처럼 진보 교육감, 보수 교육감.
네. 음, 음. 그렇죠. 네, 그렇죠.
사실 이건 말장난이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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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가뜩이나 그런 거에 대해서 많은 학부모들이 우리 아이들이 무슨 죄냐라는 말을 밥 먹듯이 하고 있는 이 상황에서 교육부 장관 후보자인데 정말 친북스러운 행보가 너무나도 확연하고 그 자녀까지 그러하고, 그리고 이 제가 정말 이해가 안 간다고 느꼈던 거는 방북을 십칠 회 신청을 했는데 열여섯 번이나 승인이 난 것도 좀 신기하기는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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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음.
전 한 번도 못 가봤습니다.
음.
뭐, 뭐 신청한 적도 없지만.
음.
근데 그때 이 감동스러운 순간에 대해서 에스엔에스에 글을 쓰셨어요. 근데 내용이 순안공항에 첫 발을 딛는 순간 나도 모르게 감동의 눈물이 흘렀고 그 자리에 엎드려 땅에 입맞춤하고 싶을 정도로 감격했었다.
네. 네. 음. 음.
북측이 최악의 상태를 고난의 행군으로 이겨내고 이제 자신감을 갖게 된 것 같이 좋았다.
<laughs> 음.
저는 어, 청문회보다 이 공무원으로서, 국가 공무원으로서 사상검증을 좀 해야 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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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걸로도 저는 반나절 걸릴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좀 조금 이해되지 않는 부분은 이러한 뭐 방북을 했다는 자체가 뭐 문제가 될 수는 없겠습니다만은 그 횟수도 좀 문제인 것 같아요. 너무 잦았다라는 것이고, 이게 이제 굉장히 지금 이제 학부모들이 걱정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러한 교육감이 있다고 한다면 수업 시간에 정치 이념적인 내용 등이 은근히 이게 스며든다는 얘기가 있거든요.
너무
특히나 어, 전교조 출신 어떤 그 선생님들의 어떤 은근한 정치 편향적인 발언.
맞습니다.
그리고 제가 정말 며칠 전에 들은 내용, 그 뉴스에서는 되게 조금 충격적이었던 게 학교에서 어떤 선생님들은 그 김어준 씨의 방송을 틀어준다는 거예요. 학생들이 보는 앞에서. 그래서 저는 그게 되게 너무 놀랬거든요. 아니, 어떻게 그런 정치 편향적인 유튜브를 교실에서 그렇게 틀어줄 수 있나? 뭐 개인이 보는 거야. 뭐 그 본인이 선택해서 보는 건데 선생님이 아직은 정치적인 가치관이 정립되어 있지 않은 학생들에게 이런 것들을 버젓하게 교실에서 어, 공공연한 장소라고 볼 수 있는 교실에서 보여줄 수 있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너무 놀랬거든요. 그러니까 교육부에서도 이런 내용을 과거에 계셨을 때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떤 조치라든지 아니면 이런 내용들을 파악하고 있었는지 저는 되게 그 부분이 궁금하더라고요.
사실 제가 교육부에 있었을 당시에는 그러한 정치적 활동을 하는 분들에 대해서 특히 그런 분들이 이제 교, 어, 교육청에 좀 높은 자리에 있으시거나 그런 분들에 대해서는 저희가 특별한 그 부서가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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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어, 좀 조치를 취하거나 경고 조치를 취하는 위주로 그렇게 활동을 했었는데 어, 이것은 지금 교육부 전체의 수장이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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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분이 너무 네, 어, 전교조 출신이기도 했고요.
그러니까요.
사실 예전에 그분이 이천삼 년에 좀 문제가 되었던 게 한 인터뷰에서 아이가 누구인지 알기 위해서 같이 목욕도 하고 그 아이 자취방에 가서 술도 같이 먹어봐야 한다.
음, 음. 아,
근데 그때 이 나이스라는 이 교육행정정보시스템, 우리가 그 학생부를 적는 그 시스템의 문제점을 지적하다가 어, 설명을 위해 그렇게 나온 말이라고 해명은 했지만 그때 이분이 중학교에 재직 중이었단 말이에요.
네. 음, 음.
근데 술을 먹어요? 그래서 사, 네, 상당히 애주가예요, 지금.
그러니까 그것도 좀 이해가 되죠.
음주운전 있죠?
아, 맞으시네요.
그 다음에 또 술을 먹어봐야 아이의 성향을 파악한다?
네.
네, 그리고 제가 좀 전에 좀 뭐 따로 말씀을 드렸었지만, 어, 밑에서 일하시던 그 비서실장 분이 같이 술을 마시다가 세 시간 동안 밖에서 술 취해서 비틀비틀 거리시다가 객사하셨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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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체온증으로. 부하 직원을 못 챙기신 분. 근데 또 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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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술로 시작해서 술로 끝나는 이 너무나 많은 논란들이 있는데 이분이 그 당시에도 전교조 활동으로 세 번째 해직이 되셨던 상황이에요.
음, 음. 아,
그러니까 너무 너무 한쪽으로 편향되신 분인 거는 분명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정말 너무 걱정이고, 어, 제가 강사 생활도 좀 오래 했고, 뭐 이비에스에서, 그리고 또 사교육 현장도 있었고, 교육부 강, 교육부 장관 정책보좌관으로도 오래 일을 했지만, 무엇보다 제가 지금 가장 걱정이 되는 부분은 제가 아이 엄마이기 때문에 그래요.
네. 음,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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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죠.
제 아이가 최교진 교육부 장관이 장관님이 돼갖고 교육부의 수장이 됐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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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때 저희 아이가 초등학교를 다닌단 말이죠.
아, 어, 걱정 많이 되시겠는데?
네. 전 정말 지금 어, 손이 떠, 지금 손 떨리는 거 보이세요?
네. 홈스쿨링 해야 되나?
어, 진짜 진짜 된단 말이야 정말? 제 주변에 이제 학부모들은 이런 기사글을 사실 많이 공유를 해요.
에, 에, 아,
뭐 기재부 장관, 뭐 국방부 장관 모르겠어요.
그렇죠. 예, 예, 예.
근데 교육부 장관 이야기들은 많이 이런 뭐 단톡방 같은 데서 이렇게 공유를 하는데 기사 하나하나씩 지금 뜨문뜨문 올라오고 있잖아요.
그렇죠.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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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또 다른 논란, 또 또 다른 논란, 또 또 또 다른 논란. 그러면 다 진짜 되는 거야?
음, 음, 음.
정말 통과되는 거야? 진짜 임명하나? 이런 이야기들이 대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참, 이 교육부 장관이 이제 사회부총리를 맡고 있을 만큼 내각에서도 굉장히 그 높은 서열이잖아요. 그 저는 그런 면에서라고 한다면 정말 교육부 장관이 가지고 있는 권한이라든지 그 중요성은 정말 말할 수가 없다고 생각을 하고, 우리가 소위 말하는 교육에 있어서 정말 큰 임팩트를 줬던 건 이해찬 세대라고 불릴 만큼 이해찬 전 장관이 교육부 장관을 할 때 그 세대가 있었었잖아요.
아, 제가 그 말 많고 탈 많은 유명한 이해찬 일 세대입니다.
그렇죠.
네, 수시를 제가 처음으로, 네, 실험지가 돼가지고 했었죠.
그러니까요. 예.
네, 너무 잘 알죠.
그러니까 그만큼 저는 교육부 장관이 중요한 자리라고 생각을 하는데, 예, 근데 진짜 이러한 자질 부족, 논문 표절, 어, 저는 이런 걸로 낙마를 했던 전, 전임 이제 후보자죠.
너무 중요합니다.
이진숙 전 후보자.
이진숙, 네.
어떤가요? 이 부분하고 비교를 해봤을 때.
몇 배나 더 세죠, 사실.
예, 그러니까요.
정말 뭐, 차라리 그 전이 나았다, 이런 분들도 사실 많으세요. 근데 차라리라고 하면 안 돼요. 피해는 고스란히 학부모와 아이들과 교사들이 보기 때문에 저는 공석으로 남기더라도 계속해서 아이들과 이 교육 공동체를 위한 최상의 선택이 아니면 임명하지 않는 게 맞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참, 예. 음, 아, 정말 그 말씀이 정말 맞다라고 저도 생각을 하는데, 한번 내일 인사청문회를 통해서 한번 우리가 그 과정을 확인을 해보고 또 임명까지 어떻게 될지 한번 봐봐야 되겠는데, 아, 이분이 보니까 그, 뭐, 조국 원장에 대한 옹호 논란도 있었어요.
네. 네. 네네. 네.
그런데 이분 보니까 뭐, 또 이번에, 어, 이런 입시 비리에 대해서 또 모르겠습니다. 가- 그 장관에 임명되기 위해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가짜 스펙을 활용한 부정 입시 비리다라고 얘기를 하고 계세요. 왜 이렇게 표변했다고 생각하시죠?
음. 그 다음에 나중에 또 그렇게 되겠죠.
음.
뭐 부정이라 했더니 진짜 부정인 줄 믿네? 뭐 이렇게 하겠죠.
아, 대통령 따라가시나요?
<laughs> 저는 믿지 않습니다. 네.
아, 음,
그리고 이분이 저는 정말 또 걱정스러운 게 뭐냐면 아이들이 미완성의 단계거든요.
음, 음.
미성년이란 말이에요.
그렇죠.
그럼 정말 중요한 게 이 사상 그리고 또 어, 성인지 감수성 같은 것들, 성역할에 대한 것들, 사회적 성 이런 것에 대해서 아주 조심스럽고 세밀하게 들어가줘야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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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건 정말 디테일의 영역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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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집에서도 그게 정말 어렵거든요. 아이를 키우는 게 잘 아시잖아요.
음, 그럼요. 예.
그런데 이분께서, 이 후보자께서 미투 논란으로 만화가 협회에서도 제명된 그 시사 만화가 박재동 씨를 교육청 강연자로 초청을 했어요.
음. 아, 그러니까요.
근데 그때 강연료를, 아, 부럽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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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얼마를 받으셨냐면 이백팔십오만 원인데 교육청이나 이런 지자체에서 강연을 저는 많이 가봤잖아요. 근데 이렇게 많이 주지 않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높지 않은데.
보통은 아유 저희가 네 예산이 빠듯해서 강사님 좀 괜찮으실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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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 아유 그럼요 하고 가는 게 이제 교육청과 지자체의 이 강연인데 상당히 많은 금액을 받으셨는데 이게 최근 삼 년간 세종시 교육청이 받은 최대 액수입니다.
음, 음. 아, 진짜요? 어, 그건 저도 몰랐던 얘기인데, 보통 저도 이제 어디 그 공공기관 강연 가면 이제 김영란법에 그게 제한이 있잖아요.
네네. 그럼요. 제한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이상 못 드린다. 그래서 죄송하다는 말씀 담당자들이 많이 하시는데, 모르겠습니다. 굉장히 많이 받으셨던 것 같기도 하고, 그게 횟수가 몇 회인지도 상당히 궁금하긴 하네요. 이게 정말 몇 회를 하시고 이백팔십오만 원을 받아가신 건지 아마 내일 인사청문회에서 아마 이것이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네.